전자레인지가 안전하다고요? 전자레인지용이라고 표시된 용기면 괜찮다고요? 잠깐만요. 이 말을 믿으시죠? 이게 핵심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전자레인지용 표시는 단지 용기가 구조적으로 안전하다는 뜻일 뿐이에요. 녹거나 깨지지 않는다는 거죠. 화학물질이 안 나온다는 보장은 전혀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꿔 말하면은 독극물이 나온다는 말인 거죠. 혹시 오늘 아침에도 냉장고 속 음식을 전자레인지에 몇 분 돌려서 드시지는 않았나요? 아마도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그렇게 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수백만 가정에서 독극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전자레인지 안에서요. 미국 네브래스카 대학 연구진이 2023년에 밝혀낸 충격적 사실입니다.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를 단 3분만 돌리면 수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음식 속으로 쏟아져 들어갑니다. 수억 개요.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그 음식의 말이에요. 잠깐, 더 심각합니다. 이 물질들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벌이는지 아세요? 남성분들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인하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플라스틱에서 나온 프탈레이트가 체내에 들어오면은 정자수가 감소하고 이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집니다. 야, 이건 남성 호르몬이에요. 생리식 기능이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는 겁니다. 여성분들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 자궁내막증 위험이 높아져요. 정말 충격인 것은 우리들의 아이들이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를 유발하고 뇌 성장까지 해칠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잠깐만 확인해 보세요. 플라스틱 용기로 데워 드신 적 있으신가요? 컵라면 용기째로 전자레인지에 돌린 적 있으세요? 비닐에 싼 밥이나 반찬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드세요? 또는 랩 씌운 채 기름진 음식을 데워 드시나요? 긁힌 플라스틱 용기 계속 쓰시나요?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그럼 이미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독극물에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방치하면은 환경 호르몬이 몸속에 쌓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게 돼요. 그래서 국내외 연구 결과를 보면은 비만, 당뇨 같은 대사 질환은 물론이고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아진다고 나와 있어요. 우울증과 스트레스 같은 심리적 문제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바꾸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의학박사 강구석입니다. 미국에서 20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며 깨달은 게 있어요. 가장 위험한 건 우리가 안전하다라고 믿는 일상 속 습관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바꾸신 분들은 혈액 검사에서 체내 프탈레이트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7가지 모두 중요합니다. 특히 다섯 번째는 전자레인지 가능 표시가 있어도 위험한 경우예요.
뒷부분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전자레인지가 만든 독극물에서 벗어날 구체적인 방법 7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주방의 숨은 독을 완전히 제거하는 과학적인 방법까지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가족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소중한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부산에서 한 환자분을 만났어요. 이제 68세 여성분이셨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혈압이 160까지 올라가셨어요. 자세히 알고 봤더니 매일 아침 비닐에 싼 밥을 전자레인지에 3분씩 돌려 드셨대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밥 지어놓고 한 공기씩 비닐봉지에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두시죠. 필요할 때마다 비닐째 전자레인지에 3분. 편하잖아요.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요. 반찬도 마찬가지예요. 김치찌개 끓이면 비닐봉지에 싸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음날 비닐째 데워 드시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정말 위험합니다. 제가 왜 그런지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 비닐을 부드럽게 만들려면 가소제라는 걸 넣어야 해요. 딱딱한 비닐은 쓸 수가 없으니까요. 이 가소제의 이름이 프탈레이트예요. 문제는 이게 열을 만나면 녹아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음식 속으로 스며들어요. 특히 기름진 음식일수록 더 많이 녹아 나옵니다. 여기서 핵심은 온도와 기름이에요. 전자레인지는 100도 이상까지 올라가요. 비닐이 그 열을 견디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기름 성분이 있으면 프탈레이트를 더 잘 녹여내요. 마치 기름이 용매처럼 작용하는 겁니다. 중국 연구진이 2022년에 실험했어요. 비닐봉지에 담긴 뜨거운 음식을 3개월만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체내 프탈레이트 농도가 일반인보다 3배 높아졌습니다. 단 3개월 만에요. 3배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일반인이 1년간 조금씩 쌓는 양을 단 3개월 만에 쌓는 거예요. 그만큼 빠르게 독성이 축적되는 겁니다. 이 프탈레이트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를 보면은 명확해요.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돼 있어요. 중금속 카드뮴과 같은 수준입니다. 카드뮴 수준이라는 건 우리가 절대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수준이라는 뜻입니다. 카드뮴이요. 이제 그 무서운 중금속이요. 공장 폐수에서 나오는 1급 발암물질이잖아요. 동물 실험 결과는 더 충격적이에요. 정소가 위축됐고 정자수가 감소했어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도 떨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생식 기능 자체가 망가진다는 거예요. 여성에게도 똑같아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 자궁내막증 같은 여성 질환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호르몬 균형이 깨지는 거죠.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심혈관이에요. 이 한국환경생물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은 프탈레이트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동맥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프탈레이트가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요. 그러면은 그 부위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계속되면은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거죠. 동맥경화예요. 이게 쌓이면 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제가 만난 그 환자분이 바로 이 경우였어요. 매일 비닐싼 밥을 드셨고 6개월 후 혈압이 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이 가슴도 답답했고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찼대요. 이제 밤에는 심장이 두근거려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당장 그만하세요. 유리 용기나 도자기로 바꾸세요. 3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더라고요. 약도 안 드셨는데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졌고요. 가슴 답답함도 사라졌대요. 단지 용기만 바꾸셨을 뿐인데 말이에요. 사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용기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 이렇게 극적인 변화가 올 수 있다니요. 여러분, 저는 20년간 수천 명의 시니어 환자를 봤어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편하다고 비닐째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이 하세요. 매번 요리하기 힘드시니까 한 번에 많이 지어놓고 소분해서 얼려두시잖아요. 그런데 그 방법이 건강을 해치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 가세요. 비닐 싼 밥 있으면 유리 용기에 옮겨 담으세요. 반찬도 마찬가지예요. 비닐 대신 유리나 도자기를 쓰세요. 조금 번거로워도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음식물 쓰레기도 조심하세요. 비닐봉지에 담아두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거기서도 프탈레이트가 나와요. 특히 기름진 음식 찌꺼기가 있으면 더 많이 나옵니다. 되도록 빨리 버리세요. 다음 내용이 오늘 영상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 두 번째는 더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에요. 밤늦게 출출하시죠? 컵라면 하나 끓이는데 물 끓이기 귀찮아서 그냥 용기째 전자레인지에 돌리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이요. 주전자에 물 끓이는 것보다 전자레인지가 빠르니까요. 그런데 제가 대구에서 만난 71세 환자분이 계셨어요. 컵라면을 용기째 전자레인지에 자주 돌려 드셨는데 소화불량이 심하다고 오셨더라고요. 용기가 찌그러진 걸 보셨대요. 그래도 그냥 드셨고요. 여기서 중요한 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게 핵심입니다. 컵라면에 뜨거운 물 부어서 먹는 정상적인 방법은 안전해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2021년에 공식 발표했어요. 컵라면은 용기에 끓는 물 100도를 부어도 휘발성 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대요. 70도 물 30분, 100도 물 30분, 용출 실험 결과 모두 안전했고요. 그러니까 제조사가 알려준 방법대로 뜨거운 물 부어서 3분 기다렸다가 드시는 건 괜찮아요.
이건 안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용기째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예요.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컵라면 용기가 뭘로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폴리스티렌이에요. PS 플라스틱이라고도 하죠. 이 용기의 내열 온도가 70도에서 90도예요. 그런데 전자레인지는 100도 이상 올라가요. 70도까지만 견디는데 100도의 물을 만드는 셈입니다. 내열 온도를 훨씬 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용기가 변형되기 시작해요. 식약처가 경고했어요. 컵라면은 용기를 전자레인지로 가열하면은 용기에 변형이 생기거나 구멍이 날 수 있대요. 그 과정에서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습니다. 미국 사이언티픽 아메리칸 2024년 연구를 보면은 폴리스티렌을 가열하면은 스틸렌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세계보건기구 WHO가 지정한 발암 가능 물질입니다. 혈관벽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해요. 이게 몸속에 쌓이면은 동맥경화가 시작되고 심장병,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건 폭발이에요. 영국 화상 전문 병원에서 6년간 조사했어요. 전자레인지에서 폭발한 음식으로 화상 입은 환자 8명을 조사했는데요. 4명이 감자였고 4명이 달걀이었어요. 그런데 이 중 6명이 안구 손상을 입었습니다. 75%예요. 예, 한 분은 시력을 거의 잃으셨어요. 컵라면은 용기도 과열되면은 내용물이 갑자기 분출되면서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미국 음향학회가 2017년에 실험했어요. 삶은 달걀 100개를 전자레인지에 돌려봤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3분의 2가 가열 중에 터졌어요. 나머지 3분의 1은 꺼낸 후에 터졌고요. 소리가 86데시벨에서 133데시벨까지 나왔어요. 제트기 소리 수준이에요. 실제로 영국에서 9살 아이가 삶은 달걀을 껍질째 전자레인지에 40초 돌렸다가 폭발해서 각막이 찢어지고 백내장이 생겼어요. 수술 받았지만 시력이 완전히 회복 안 됐대요. 왜 이렇게 폭발할까요? 전자레인지는 음식 속 수분을 진동시켜서 열을 내요. 그런데 달걀 노른자 안쪽은 단백질 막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증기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압력이 계속 높아지다가 한계에 도달하면 폭발하는 겁니다. 마치 압력 솥이처럼요. 또 요즘 종이 용기 컵라면도 나오죠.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다고 써 있고요. 이런 제품은 괜찮아요. 종이 용기는 내열성이 훨씬 높거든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뚜껑에 은박지를 조금이라도 남기면 불꽃 튑니다. 화재 위험이에요. 은박지는 금속이라서 전자레인지 마이크로파를 반사시켜요. 그러면 불꽃이 튀는 겁니다. 은박지는 완전히 제거해야 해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컵라면은 제조사가 알려준 방법대로 뜨거운 물 부어서 먹으세요. 이건 안전해요. 하지만 용기째 전자레인지에 절대 돌리지 마세요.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여러분, 저는 응급실에서도 일했어요.
전자레인지 폭발 사고 정말 많이 봤습니다. 얼굴에 화상 입고 오시는 분들이요. 대부분 달걀이나 감자였어요. 특히 시니어분들이 많으셨어요. 곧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를 공개합니다. 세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매일 하시는 일이에요. 배달 음식 남으면 어떻게 하세요? 용기째 냉장고 넣었다가 그대로 전자레인지 돌리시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설거지할 그릇도 줄어들고 편하니까요. 저도 이해해요. 요즘 혼자 사시는 시니어분들 많으시잖아요. 매번 요리하기 힘드시니까 배달 음식 자주 시키시고요. 남은 건 다음날 데워 드시는 거죠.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위험해요. 제가 인천에서 만난 65세 환자분이 계셨어요. 손발 저림과 만성 피로로 오셨는데 혈액 검사를 해보니 프탈레이트 수치가 정상의 2배였어요. 평소 배달 음식을 거의 매일 시키셨는데 남은 건 용기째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셨더라고요. 브라질 연구진이 2013년에 중요한 실험을 했어요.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여러 조건으로 가열해 봤어요. 새 용기와 1년 쓴 용기를 비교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오래된 용기에서 프탈레이트가 훨씬 많이 검출됐어요. 왜 그럴까요? 반복 사용하면은 표면에 미세한 금이 가요. 눈에 안 보이지만요. 현미경으로 보면 수천 개의 미세한 균열이 있어요. 그 틈으로 화학물질이 더 쉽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마치 댐에 금이 가면은 물이 새듯이요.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전자레인지용이라고 표시된 용기도 완전히 안전하지 않아요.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2024년에 밝혔어요. 전자레인지용 표시는 단지 용기가 구조적으로 안전하다는 뜻이에요. 녹거나 깨지지 않는다는 거죠. 화학물질이 안 나온다는 보장은 전혀 아니에요. 전자레인지용이라는 건 안 깨진다는 뜻이지 안 나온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세요. 전자레인지용이라고 써 있으니까 안전하다고요. 그게 아니에요. 그냥 용기가 안 깨진다는 얘기일 뿐이에요. 굿하우스키핑 연구소에서 테스트했어요. 전자레인지용 용기들을 모아서 실제로 음식 담아 돌려봤어요. 대부분은 안전했지만 일부에서 비스페놀 A가 검출됐습니다. 전자레인지용 표시 있는데도요. 비스페놀 A, 미국인 90% 이상 체내에서 검출되는 물질이에요. 호르몬을 교란시킵니다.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구조라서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을 혼란시켜요. 타임지 2016년 연구는 더 충격적이에요. 플라스틱 제품 455개를 테스트했더니 70%에서 에스트로겐 활동 양성, 그런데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95%로 증가했어요. 왜 그럴까요? 열이 플라스틱 분자 구조를 불안정하게 만들어요. 플라스틱은 긴 사슬 형태로 연결된 분자예요. 열을 받으면 그 사슬이 흔들리고 일부가 끊어져요.
그러면 화학물질이 빠르게 이동하는 겁니다. 제가 그 환자분께 말씀드렸어요. 배달 음식 오면 반드시 유리 그릇에 옮겨 담으세요. 번거롭지만 건강을 위해서요. 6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 프탈레이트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손발 저림도 사라졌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확신해요. 용기만 바꿔도 건강이 달라집니다. 유리 그릇이나 도자기에 옮겨 담으세요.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다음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매일 하시는 실수예요. 음식 들 때 랩 씌우시죠? 전자레인지, 아니 깨끗해지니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음식이 튀지 않으니까 청소도 안 해도 되고 편하잖아요. 부산에 사시는 67세 환자분이 계셨어요. 항상 음식에 랩을 꼼꼼히 씌워서 드셨대요. 특히 갈비찜이나 불고기 같은 기름진 음식을요. 그런데 손발이 저리고 만성 피로가 심해서 오셨어요. 혈액 검사 해보니 프탈레이트가 정상의 2배였습니다. 랩이 왜 위험할까요? 제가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 미국 국립보건연구소 2023년 연구를 보면은 명확해요. 기름 많은 식품을 랩으로 덮어 조리하면은 100도 이상 고온으로 올라가면서 랩의 가소제가 음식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기름이에요. 기름진 음식은 일반 음식보다 온도가 훨씬 높아져요. 갈비찜 같은 경우 120도 넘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기름이 가소제를 더 잘 녹여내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PVC 랩은 더 위험해요. 폴리염화 비닐이죠. 70도 이상에서 변형이 시작돼요. 독성가스와 환경호르몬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레인지는 100도 이상 올라가잖아요. 특히 기름진 음식은 훨씬 더 뜨거워져요. 그럼 랩이 녹으면서 화학물질이 음식으로 녹아 들어가는 거예요. 타임지 연구 기억하세요? 플라스틱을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에스트로겐 활동이 70%에서 95%로 증가했잖아요. 랩도 똑같아요. 열을 만나면 화학물질이 빠르게 이동하는 겁니다. 제가 그 환자분께 말씀드렸어요. 랩 사용을 중단하세요. 유리 뚜껑이나 전자레인지 전용 덮개를 쓰세요. 6개월 후 프탈레이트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손발 저림도 사라졌고요. 만성 피로도 많이 좋아졌답니다. 여러분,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랩을 꼭 써야 한다면 음식과 랩 사이에 최소 2cm 이상 띄우세요. 왜 2cm냐고요? 연구 결과를 보면 랩이 음식에 직접 닿을 때와 2cm 떨어져 있을 때 화학물질 이동량이 5배 이상 차이 났어요. 공간만 조금 띄워도 훨씬 안전해지는 거예요. 하지만 가장 안전한 방법은 랩을 아예 안 쓰는 거예요. 유리 뚜껑이나 도자기 접시로 덮으세요. 조금 번거로워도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입니다. 뒤에 나오는 내용이 진짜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제 핵심 중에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자레인지용이라고 표시된 용기도 조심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브래스카 대학 연구진이 2023년에 발표한 연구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유아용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돌렸습니다. 3분만 돌렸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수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방출됐습니다. 음식 속으로 쏟아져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은 우리 눈으로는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입자들이에요. 하지만 몸속에 들어가면은 축적돼요. 이제 최근 연구는 더 무서워요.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어요. 골수, 생식기관, 혈액, 심지어 태반에서도요. 태아한테까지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매일 조금씩 몸속에 독이 쌓이는 셈입니다. 우리 손주에게 이런 일이 생기면은 정말 가슴 아플 것 같아요. 정말 조심하시기 바래요. 스위스 연구진이 2024년 밝혔어요. 식품 포장재에서 우리 몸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물질이 3,600개가 넘습니다. 이 중 906개는 독성이 확인됐어요. 나머지 3,377개는 아직 연구도 안 됐대요. 그럼 언제 특히 위험할까요? 세 가지 경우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기름진 음식을 오래 가열할 때입니다. 기름 성분이 플라스틱에서 화학물질을 더 잘 녹여내요. 3분 이상 돌리지 마세요. 왜 3분이냐고요? 연구 결과를 보면 3분을 넘어가는 순간부터 화학물질 방출량이 급격히 증가해요. 700와트 기준으로 3분, 1000와트 기준으로 2분 이내로 드세요. 중간에 꺼내서 저어주고 다시 돌리는 게 훨씬 안전해요. 한 번에 오래 돌리는 것보다 여러 번 짧게 돌리는 게 좋아요. 둘째, 높은 출력으로 가열할 때입니다. 항상 최대 출력으로 하시나요? 그러지 마세요. 전자레인지 출력을 중간이나 낮음으로 설정하세요. 시간이 조금 더 걸려도 훨씬 안전합니다. 최대 출력은 온도를 급격히 올려요. 그러면은 플라스틱이 순간적으로 고온에 노출되면서 화학 물질이 대량으로 방출돼요. 중간 출력으로 천천히 드면 같은 온도까지 올라가도 화학물질 방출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요. 셋째, 오래 사용한 용기일 때입니다. 플라스틱 용기는 사용하면서 미세한 균열이 생겨요. 그 틈으로 화학물질이 더 쉽게 빠져나옵니다. 브라질 연구에서도 확인됐어요. 1년 쓴 용기에서 훨씬 많은 프탈레이트가 검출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집에 있는 플라스틱 용기 몇 년 됐나요? 표면이 뿌옇거나 색이 바랬나요? 그럼 당장 버리세요. 색이 뿌옇게 변했다면 교체 시기입니다. 미국 소비자 보고서 2023년 발표를 보면은 많은 제조사들이 비스페놀 A를 다른 물질로 대체했대요.
비스페놀 S나 F 같은 거요. 그런데 이것들도 안전하지 않아요. BPA free라는 표시만으로는 안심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결국 독을 다른 독으로 바꾼 것뿐이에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 플라스틱 용기를 아예 이제 안 쓰는 거예요. 유리나 도자기로 바꾸세요. 이제 요즘은 저렴한 유리 용기도 많이 나와요. 한번 투자하면 평생 씁니다. 하지만 아직 두 가지가 더 남았어요. 마지막까지 집중하시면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바꿀 실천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 표면 긁혔을 때 계속 쓰세요. 아직 쓸만한데 버리기 아깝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아껴 쓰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시니까요. 대전에 사시는 70세 환자분이 계셨어요. 10년 넘게 같은 플라스틱 도시락 용기를 쓰셨대요. 표면은 뿌옇게 변했고 긁힌 자국도 가득했어요. 그래도 계속 쓰시면서 매일 전자레인지에 돌리셨죠. 1년 전부터 소화불량이 심해서 오셨어요. 2024년 국제환경연구저널 발표를 보면 명확해요. 플라스틱은 시간 지나면서 분해됩니다. 특히 열과 세제에 반복 노출되면 더 빠르게요. 표면이 뿌옇게 변하는 건 분해 시작한 신호예요. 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 돌리면 화학물질이 대량 유출됩니다. 마치 댐이 무너지는 것처럼요. 정상 용기보다 5배에서 10배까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제가 그 환자분께 말씀드렸어요. 오래된 용기는 당장 버리세요. 유리 용기로 바꾸세요. 3개월 후 소화불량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속도 편해지고 식사도 잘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기준 하나 드릴게요. 투명한 플라스틱 용기가 뿌옇게 변하거나 금가기 시작하면 즉시 교체하세요. 플라스틱 용기 수명은 2년에서 3년입니다. 그 이상 쓰지 마세요. 2년에서 3년이 지나면 무조건 버리는 게 안전합니다. 아껴 쓰는 게 미덕이죠. 하지만 건강 해치면서까지 아낄 필요 없어요. 곧바로 오늘의 핵심 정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생수 다 마시고 페트병 재사용하세요. 환경 생각해서 씻어서 다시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뜨거운 물이나 차 담아 드시는 분, 서울에 사시는 65세 환자분이 계셨어요. 생수병 깨끗이 씻어서 물병으로 쓰셨대요. 특히 따뜻한 보리차 담아서 들고 다니셨어요. 6개월 지나니까 두통이 자주 왔고요. 혈압이 높아져 있었습니다. 페트병 내열 온도가 얼마인지 아세요? 60도에서 70도예요. 그런데 뜨거운 물은 80도에서 90도, 70도까지만 견디는데 90도의 물을 붓는 셈입니다. 내열 온도를 훨씬 넘는 거예요. 미국 과학저널 2024년 발표를 보면은 페트병에 뜨거운 물 부으면 변형되고 비스페놀 A 유사 물질이 나올 수 있대요. 특히 햇빛 노출되거나 여러 번 재사용한 페트병은 더 위험합니다. 페트병은 자외선에도 약해요.
햇빛 받으면 플라스틱이 더 빨리 분해돼요. 차 안에 페트병 두셨다가 다시 쓰시는 분들 계시죠? 그거 정말 위험해요. 영국 2023년 연구를 보면은 페트병 재사용하는 사람들, 체내 프탈레이트 농도가 1회용만 쓰는 사람들보다 평균 40% 높았어요. 제가 그 환자분께 말씀드렸어요. 페트병 재사용 중단하세요. 스테인리스 보온병을 쓰세요. 이제 3개월 후 혈압 정상으로 돌아왔고 두통도 사라졌습니다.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이 페트병은 일회용입니다. 재사용하지 마세요. 특히 뜨거운 음료는 절대 담지 마세요. 환경 생각한다면 스테인리스 보온병이나 유리병 쓰세요. 이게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7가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전자레인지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데우느냐예요. 핵심만 다시 정리할게요. 첫째, 비닐에 싼 음식 전자레인지 금지, 심혈관 질환 올 수 있어요. 유리 용기나 도자기로 바꾸세요. 둘째, 컵라면은 뜨거운 물 부어 먹으세요. 용기째 전자레인지는 절대 금지. 용기 변형과 화학물질 방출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배달음식 플라스틱 용기째 데우지 마세요. 전자레인지용 표시는 안 깨진다는 뜻이지 독소가 안 나온다는 뜻이 아닙니다. 넷째, 랩은 음식과 2cm 이상 띄워 쓰거나 아예 쓰지 마세요. 특히 기름진 음식은 더 위험해요. 다섯째, 전자레인지용 표시 있어도 조심하세요. 기름진 음식은 700와트 기준 3분 이상 돌리지 마세요. 높은 출력 피하세요. 오래된 용기 즉시 교체하세요. 여섯째, 긁히고 뿌옇게 변한 용기 당장 버리세요. 2년에서 3년마다 교체하세요. 색이 뿌옇게 변했다면 교체 시기입니다. 일곱째, 페트병 재사용 금지. 뜨거운 물 절대 담지 마세요. 스테인리스 보온병으로 바꾸세요. 이 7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은 환경 호르몬과 발암물질로부터 훨씬 안전해집니다. 사실 이런 습관은 누구나 무심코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는 순간 바꿀 수 있습니다. 작은 차이가 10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귀찮아도 오늘부터 꼭 실천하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전체로 버튼 눌러주세요. 저장 버튼 눌러두시면 나중에 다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형제자매께, 친구분들께 카톡으로 이 영상 꼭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소중한 분들의 생명 지킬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 지키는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